설탕은 절대 안 넣어요. 패트에다가. 담, 담백하게. 소금 간 약간 한 꼬집 하고 간장을 약간 넣고 마늘 생강 넣고 후추 좀 넣고 에, 음, 저기 양파 갈은 거 물기 꼭 짜서 넣고 감자 좀 조금 넣었어요.
요즘은 뭐든 넣어요.
두부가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식빵 한 조각 찢어서 넣었어요.
응, 식빵 좀
어, 우선 우선 이렇게 예, 우선 고기 패트, 뭐 고기 전으로도 먹고 또 패트로도 먹, 빵 사이에도 끼워 먹고 그런, 그런 데 써요.
달궈졌다. 다용도.
우리는 다용도로 이거 구워서는 냉동실에 얼려놓고 필요할 때마다 넣어서 예, 예,
음식 그걸로도 넣잖아.
예.
베이스로도 가잖아.
예, 음식 베이스에도 넣는데 그것은 이제 소고기 다짐육을 주로 하죠.
응. 이제 불을 비치겠습니다.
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얼려놓으면은 아주 요긴하게 써요.
동시. 오늘도 양손을 씻고.
음, 예, 요긴하게 써서 고기, 예, 샌드위치나 햄버거 할 때도 고기 패트로 쓰고, 또 일반, 일반 이렇게 고기 양이 좀 단백질 부족한 식사, 야채만 된 식사에는 고기 요 전을 하나씩 얹어서 줘요.
<laughs>
그러면 영양 밸런스가 맞겠죠. 아, 맛있는 냄새가 나죠.
아, 코를 찔러.
음. 아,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요.
고문이야.
예, 불고기 냄새가 나네요. 아, 이렇게, 예,
고문이야. 두 번째 음식이 또
음, 방금 지금 오이 냉국도 한번 비춰줘봐요.
이 분 만에 <laughs> 오이냉국 이 분 만에 완성.
어, 어, 저 오이 채 쓰고 미역 담근 거에다가 아침에 우리 남편이가 따온 거예요.
응.
예, 가지하고 오이를 따놨는데 가지 이제 부, 가지 전에다가 이렇게 고기 다짐육을 좀 얹어서 전을 부칠 거예요.
농사지은 것. 가지전
이거 하면서 예, 세 가지 요리를 지금 하네요.
세 가지.
예, 오늘 음식은 세 가지 요리예요.
오늘은 음식 시간. 세 가지 음식.
예. 요 고기에다가는 마늘 다, 어, 고기에다가 양파하고 감자를 좀 갈아서 물기 꼭 짰어요. 그리고 마늘하고 생강 좀 넣고 여기다가 후추 넣고 소금 간하고 간장 좀 넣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식빵을 하나 찢어서 넣었어요. 밀가루 안 넣는 대신에 식빵 하나 찢어 넣었죠.
식빵.
그래서 엉키는 작용을 좀 하라는 거죠.
그렇지.
아, 아, 불고기 냄새가 나고 아주 좋네요.
적격지. 옆에 있는 게 음.
그래서 우선 오늘 각, 각, 각 식판에 고기전 하나씩 얹어줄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예, 고기, 고기전 하나씩 하고, 예, 이렇게 뒀다가 빵 사이에 끼워 먹어도 좋아요.
케첩 뿌리면 좋겠다.
햄버거 할 때. 예, 햄버거에도 하고.
햄버거 고기요.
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 음, 우리는 동시작업을 잘해요.
가지전도 동시? 동시작.
이제 요거에다가, 아,
가지전.